안녕하세요. <laughs>
아, 아, 아이고.
당진에 떡이 유명해.
아이고, 이런 걸 다.
어머니 갖다 줬어.
저 떡 좋아합니다. 감사합니다.
응.
네. 브이로그 완전 이게 대망의 선물입니다. 짜잔.
우와.
제가 솔직히 술을 잘 못.
제가 미니 대전 전시장에서 구매를 했는데 딜러님께서 오셔서 설명도 해주시고 이제 다 알려주시고 <laughs> 가셨거든요. 그래서 지금 엄마랑 술 한잔 하러 갑니다. <laughs> 저는 술 먹고 엄마가 운전 대신 해주신다 했거든요. 같이 술 마시러 가요. 예쁘다. 와, 이거 뭐야? 이런 데도 있어? 진짜 예쁘다.
가볼까? 가봐?
먹고 먹고 가보자. <laughs> 일단 술부터. 신기하다.
살이 또 안 나오잖아.
멍게는 내가 몇 개 이렇게 서비스로 줄 수 있는데 이건 이런 건 비싸가지고.
응. 저 뭐 사 먹을게요.
너무 크지 않아?
또 빨간 소주로 마시나 보네.
<laughs> 와, 꼴뚜기. 와, 맛있겠다. 따라줄 사람.
못 따라가.
<laughs> 짠. 음. 이거 와사비 풀까? 이렇게 비벼 먹으면 맛있어요. 와사비를 막장에. 음, 맛있다.
음, 맛있어. 공장.
근데 엄마 내 영상 보기는 해?
응.
자막은 안 보지. 안 보여서.
그치, 보는데.
어?
난 댓글을 많이 봐.
내가 막 엄마한테 거기다 편지 쓰는 거 알아? <laughs> 편지는 아니고 겉절이 김치 좀 해달라고 이런 거.
어디서? 난 그거 못 봤는데?
<laughs> 그런 거 막 내가 엄마한테 쓰는데?
몰랐네.
그러니까 안 보는 줄. 그래서. 짠. 광어회.
좋아?
<laughs>
차 샀으니까 돈 많이 벌어야 되겠네. 할부 내야지, 할부.
자, 어, 짠.
근데 할부 얼마씩 많이 안 들어가니까.
할부?
음.
내다 내다 못 내면 엄마가 내야지 뭘 또.
다음 달부터 못 낼 것 같은데. <laughs> 괜찮으신지?
내 주위 사람이 엄마 주위 사람.
감사합니다. 아, 맛있겠다.
어, 한 숟갈만 먹어. 어머, 얘 또 매일 오게 생겼네.
아, 밥도 진짜 맛있겠다. <laughs> 대리되죠, 여기? <laughs> 공깃밥. 아, 뜨거, 뜨거, 뜨거. 와.
만 먹어.
음.
먹고 또 먹어.
회를 아직 한 번도 안 먹었어.
이거
아, 그래, 잘 샀어. 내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아, 근데 그때 엄마가 지금 살이 찐 게 일을 안 해서 그래. 내가 그때 얼마나 불쌍하게 살았는데.
일을 하라고.
아침에 일을 하라고 좀. 좀 일 년 정도는 쉬어도 되지 않을까?
일 년이 언제야? 일 년 되는 날이야.
일월 일일이면 끝날 거다. 일월 일일에 퇴사했거든? 거기 빵집을. 아.
일해야 돼 진짜.
음.
빨리 하면서 찍어봐.
응? 음, 맛있다. 회 맛있어.
잘 왔지?
응.
여기 먼저 와서는 대하 먹고.
짠. 아, 실치에 먹으러 여기로 와야겠다.
어, 엄마 여기 단골집이야.
그러니까 엄마도 아, 오니까 알아보시대. 음. 위하여 잘 살자.
축하, 축하해, 축하해.
잘 살자. 고마워. 이거는 저희가 엄마 아시는 곳에서 사온 거예요. 맛있어?
아, 야, 엄마가 안주 싸줄게.
<laughs> 나 주는겨?
어. 술 있어야지.
응. 짠! 음. 어, 게가 있어. 이거 진짜 게가 여기서 산다며.
어, 먹어. 어. 응.
이거 먹어도 돼?
어. 꽃게 먹고 사는 거야, 가리비가.
나도 이거 먹어도 돼? 이 꽃게를?
어. 먹어도 돼. 다 이렇게.
아, 맛있어.
상추쌈 맛있지 않았어, 아까? 싸줄게, 또 하나.
아니, 내가 천천히 싸먹을게. 어, 아, 맛있다. 가리비에 새우 걸, 아, 뭐야, 꽃게 걸렸네.
다 제가 직접 담아요. 그거는 한 달 정도.
음.
너 진짜 안 먹네?
나?
응.
나 근데 뭔가 오늘 술 땡겨.
자, 고기 먹으러 가.
이 차 가라고? <laughs>
시내가.
아니 보통 엄마들은 빨리 가서 자라고 하지 않나? 이 차 가래요 저거. <laughs> 짠. 놀자. 아, 두 병 먹으면 안 돼? 그 다음에 파란 거 먹게.
넌 너무 이뻐. 딱 보는 순간에
예쁘지? 짠.
그 빨강색으로 또. 나는.
짠. 무슨 찌개예요?
음, 삼식이.
삼식이?
삼식이 매운.
삼식이 매운탕? 삼식이 매운탕. 짠. 와, 맛있다. 와, 와, 진짜 맛있다. 이건 약간 된장도 들어가서 진짜 맛. 아, 아, 와, 라면 어딨어? 엄마가 지금 통화하러 가셨기 때문에 지금 라면 당장 넣어. 어떡해. 후회도 이미 늦었어. 너무 짠. 와, 이거 진짜 부드럽다. 와, 삼식이 진짜 맛있다. 와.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 옛날에 삼식이 어디선가 먹어본 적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어, 다시 먹어봐도 맛있네.
이거 왜 그래?
아, 여기서 불난 거야?
뭐 했어?
여기서 탔나? 어, 저 탄내가 난다 싶.
이거 왜 불이 났어?
아.
엄마가 밥값까지 내줄게. 오늘 쿨하게.
오늘 살겨? 오늘 하루 종일?
어. 어. 하루 종일이야 여기까지.
평생?
가끔.
<laughs>
가끔 사야지. 그래도 밥 사는 엄마가 오래오래 살게 하려면 싸우지 않는 게 좋은 거예요. 천천히. 호박인가 보다.
고구마?
고구마? 호박.
아, 호박?
응.
고구마?
호박이야, 호박.
호박?
늙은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고구마가 아니라 호박이라고.
호박?
어. 얼른 그만, 얼른 그만 먹어.
나 엄마가 준 거 고구마 한 번도 안 먹음.
다 거기 가서 청소하고 와야 돼. 엄청 하루.
우리 집 가서?
마지막 잔이야. 일어나야 돼. 엄마 가게 가야 돼.
짠, 짠. 국물 한 번만 먹게. 와, 나 다 챙길게요.
계산 안 하려고.
아, 내가 할게요. 내가 할게요. 내가 할게. 나가 그냥.